평생교육 다인. 네, 오늘은 다인의 생활 이야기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다인이 지난 시간에 일본어 히라가나 네, 50음절을 3회에 걸쳐서 네, 복습을 해보기로 했는데요. 1회에는 20음절, 2회에 이제 오늘 2회죠. 18음절. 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1강에서 네, 복습했던 20음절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아, 이, 우, 에, 오. 네. 카, 키, 쿠, 케, 코. 네. 사, 시, 스, 세, 소. 네. 타, 찌, 쯔, 테, 토. 네. 이 부분만 티귿과 쌍지읒이 들어가죠. 찌, 쯔. 그 다음에 나머지는 타, 찌, 쯔, 테, 토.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 우, 에, 오. 카, 키, 쿠, 케, 코. 사, 시, 스, 세, 소. 타, 찌, 쯔, 테, 토. 네, 이렇게 지난 시간에 20음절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또 18음절에 대해서 네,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니, 누, 네, 노. 네. 나, 니, 누, 네, 노. 네. 지금 누, 네가 꼬리가 있어요. 이게 일본은 비슷한 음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꼬리가 없는 게 있고 꼬리가 있는 게 있어요. 누와 네는 네, 꼬리가 있어요. 그 다음에 하, 그 다음에 히, 그 다음에 후, 그 다음에 해, 호. 네, 하와 호도 네, 가로로 하나, 둘, 그 다음에 머리가 나왔느냐 안 나왔느냐에 따라서 하와 호가 또 갈라져. 그 다음에 마, 미, 무.
메, 모. 네, 아까 네, 네에 아니, 누에 꼬리가 있는 것은 누, 꼬리가 없는 것은 메예요. 메. 그 다음에 야, 유, 요. 네, 이렇게 18음절에 대해서 오늘은 복습을 해 보겠습니다. 나니 누네 노, 하히 후헤 호, 마미 무메 모, 야, 유, 요. 네, 18음절입니다. 나니 누네 노, 하히 후헤 호, 마미 무메 모, 야, 유, 요. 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나머지 네 음절에 대해서 네, 공부를 일본어 히라가나 50음절을 3회에 걸쳐서 네, 다인이 복습을 하기로 했습니다. 다인이 머리를 다친 후로는 기억이 전혀 없어요. 하는 말에 대한 기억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다행히 작년부터는 그나마 이제 조금씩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히라가나 부분을 갖다가 네, 복습에 복습을 거듭해서 다인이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인은 또 이렇게 되기까지도 무난한 노력을 했습니다. 병원을 퇴원해서 집에서 통원치료를 할 때는 밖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알 수가 없잖아요. 물론 도와주신 분이 그나마 네, 기억을 해주시면 다행이지만 본인 일이 아니다 보니까 네, 그래서 다인은 녹음기 두 대를 항상 소유를 했어요. 그래서 밖에서 일어난 일을 다 녹음해서 집에 와서 그 녹음을 네, 두세 번 틀어보면서 네, 기억을 되새겼고요. 그렇게 이제 노력도 했고 또 집에서는 기역에서 히읗까지, 가에서 하까지, 음절에서는 도에서 높은 도까지 네, 계속해서 되새기면서 암기를 함으로써 네, 드디어 작년부터 조금이나마 암기를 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다인이 현재 처해 있는 환경에 굴하지 않고 피나는 노력을 한 결과 오늘의 다인이 되었습니다. 다인은 눈 시력도 이제 80%까지 복구가 됐어요. 그리고 언어도 이제 지금 말하는 것도 이제 8, 90%는 거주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도 네, 말의 어휘 부분은 네, 잊어버렸기 때문에 네, 지금도 네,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꾸 네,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녹음하는 부분이 자꾸 끊게 됐어요. 그래서 또 편집을 통해서 또 이어야 되고, <laughs> 네. 이전에는 또 이 프로그램 없었기 때문에 이을 수 없었는데 이번에 또 프로그램 하나가 이어질 수 있어서 또 다행이에요. 물론 컴퓨터 작업을 하면 되는데 컴퓨터 부분에 대해서 원래 다인이 돈 주고 산 프로그램이 MKIU에 등록을 하면서 준 프로그램을 깔자 없어졌어요. 없어지고 이제 그 부분이 컴퓨터 작업을 해야지만 가능해서 다인이 이중으로 이렇게 하기는 힘들고 핸드폰으로 네, 할 수 있게끔 또 프로그램을 또 샀어요. 그래서 어쨌든 다인의 노력은 계속될 거고요. 좋아요, 구독은 다인에게 힘을 실어주는 하나의 좋은 A입니다. 꼭 부탁드리고요. 평생교육 다인은 평생교육에 맞게끔 이제 프로그램을 다시 개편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는, 네, 이름이 맞는 유튜브를 제작을 할 겁니다. 자, 평생교육 다인, 네, 좋아요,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까지 바이바이.